네, 벌써 일 년이 됐네요. 이 촛불 집회가 며칠 뒤면 일 주년을 맞는데요. 자, 그래서 이 촛불 집회를 매주 그러니까 준비를 했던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 측이 아, 이번 주 토요일 저녁에 촛불 집회 일 주년 행사를 갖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엉뚱한 곳에서 지금 논란이 빚어지고 있는데요. 어, 단체 측이 청와대로 행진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어, 왜 청와대로 행진을 하는 것이냐 이런 또 반박이 강력히 나왔고, 그래서 여의도에서 따로 만난다 이런 이야기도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양쪽 어, 연결해서 각각의 입장을 들어보겠는데요. 자, 먼저 이 청와대 행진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 분입니다. 시민방송 뉴비씨의 이 보도부문 권순욱 대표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뭐 왜 반대하시는 겁니까, 청와대 행진을?
네. 예. 저 일단 제가 먼저 어떤 대표성이 있는 건 아니고요.
네네네.
그래서 네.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촛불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네네. 시민 한 사람으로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예.
사실 이건 지금 갑론을박 논란이 생긴 게 사실 정상입니다.
<laughs> 아, 예, 예.
왜냐하면 사전에 예, 논의된 바가 없잖아요.
음. 음, 그렇죠.
시민들하고 예, 이런 일 주년 행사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시민들하고 어떤 소통이나 대화 같은 게 존재하지 않았죠.
음. 음.
어느 날 갑자기 툭 나왔어요.
네. 네.
나왔는데 그게 시민들하고 지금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 겁니다.
음.
예, 이게 일단 문제의 출발점이고요.
예.
어, 그러면 작년 촛불 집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거냐.
음. 음.
그때는, 어, 이심전심으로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사실은 시민들하고 이렇게 공통의 목표가 형성이 되면서 공감대가 형성이 됐잖아요.
네. 네.
그때는 박근혜 퇴진이라는 공통의 그 목표가 존재를 했었고요.
네.
그 지금은, 어, 지금 행사 내용을 보면 시민들하고 다른 생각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음. 네.
그러니까 그 행사에 대해서 예, 갑론을박이 일어나는 것은 저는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그러면 지금 이 방송을, 이 방송을 공론을 모아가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표님.
예. 네.
자, 그러면 그 청와대 행진은 안 된다 이런 입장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왜 그런, 그 이유가 뭔지 좀 밝혀주십시오.
자, 행진을 할 수도 있겠죠.
네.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지금 주최 측이 내놓은 포스터를 보면요.
네.
어, 거기에 주한미군 철수, 트럼프 방한 반대, 어, 그다음에 탈원전, 그다음에 어, 문재인은 촛불의 명령을 기억하라 등등 어, 정말 다양한 목소리가 있어요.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 청와대로 가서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
네. 음.
그래서 시민들 입장에서는 추론을 하는 거죠.
음.
아니, 가서 청와대 앞에 가서 그러면은 그 문재인 대통령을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촛불의 명령을 기억하라.
예.
근데 그 촛불의 명령이라는 것이 사실 작년에는 박근혜 퇴진, 적폐청산이라는 공통의 그 목표가 있었는데 지금은 주한미군 철수까지 나오고 트럼프 방한 반대라는 생뚱맞은 이야기까지 나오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적, 촛불의 명령을 기억하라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청와대로 가는 게 그러면은 어떤 의미를 가시, 가지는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예. 음. 예. 음. 음.
그래서 반대하는 겁니다.
예, 예. 그 지금 그 비상국민행동 대변인을 맡았었던 참여연대 안진걸 사무처장이 며칠 전에 어, 그러니까 그 밝힌 내용을 보면 어제군요, 어제.
네.
그러니까 청와대로 행진하는 것이 적폐청산을 당부하는 차원에서의 행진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거든요. 그럼 이런 입장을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그러니까 적폐청산이라는 게 지금 이제 대통령 임기가 오 개월이 좀 지났습니다.
네. 음.
그리고 적폐청산과 관련해서 청와대도 그렇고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열심히 지금 티에프 만들어서 하고 있고 국정원, 검찰 각 기관별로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하고 있는 상황이면 어, 그 적폐청산이라는 것을 한번 일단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 아니냐.
음. 네.
저희들은 일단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왜 굳이 청와대로 가야 되느냐.
음.
예.
그러니까 잠깐만요. 그러면 대표님, 제가 그러니까 추가서 그러니까 질문을 이렇게 드릴게요.
그래서, 예. 네.
그러니까 안진걸 사무처장의 이야기를 좀 의역을 하면 청와대로 가서 문재인 정부나 청와대로 해서 왜 적폐청산 안 하느냐고 항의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적폐청산을 그 지금처럼 내지 지금보다 더 열심히 잘해주세요라고 하는 당부 이런 차원으로 그러니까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안진걸 처장의 주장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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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사실은 사후에 나온, 어, 저는 굉장히 그냥 그 일종의 자기 별, 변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아, 논란이 불거진 다음에 나온 변명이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렇죠. 예.
음.
최초에 나온 일단 중요한 거는 그 행사가 어떻게, 어떤 프로그램으로 짜여져 있는지 그 포스터 내용을 보면 적폐청산과는 하등의 관계가 없어요.
네. 네. 음. 예. 알,
각각 다양한 목소리만 존재를 해요. 정말 다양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 사실 작년 촛불 집회 당시에도 어, 박근혜 퇴진이라는 공동의 목표가 있었지만 그 안에는 뭐 이석기 석방 등등의 다양한 목소리가 있었, 있었죠.
음. 음.
근데 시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사실은 불쾌하면서도 이 큰 목표가 훼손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묵인을 해줬던 상황이에요.
네. 네.
근데 지금 이번 포스터를 보면 적폐청산에 대한 그런 어떤 응원하는 차원의 그런 행사는 사실 거의 보이지 않고 무언가 요구만 잔뜩 들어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하나만 더 추가로 질문 드릴게요.
예.
또 일각에서는 어떤 점을 강조를 하냐면 작년 촛불 집회 과정에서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이제 청와대 백 미터까지 행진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이거는 이제 역사상 그 유례가 없는 그 중요한 일이었는데 이걸 기념하는 성격도 있는 것 아니냐. 또 이렇게 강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점은 어떻게 보세요?
기념할 수도 있어요. 예, 저는 충분히 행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네.
어, 다만 우리 시민들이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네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민 행동이 어떤 지도성을 갖고 있냐, 어떤 대표성을 갖고 있냐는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의구심을 제기하는 겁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결론 삼아서 우리 대표님은 만약에 그 청와대 행진을 예정대로 한다면 참가 안 하겠다 이런 입장이시네요.
네, 저는 여의도에서 촛불 파티라는 행사로 예, 갈 겁니다.
음, 만약에 그 최종적으로 청와대 행진을 안 하기로 만약에 결정이 나오면 여의도에서 촛불 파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로 열리게 되는 겁니까?
네. 어, 그건 뭐 제가 어떻게 왈가불가할 수 있는 성격은 아닌데, 어, 주최 측에서 행사 내용에 대한 전반적인 재검토가 이루어지고 시민들이 정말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된다면 충분히 또 광화문에서 모일 수 있겠죠.
예. 네. 음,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예.
예. 그거는 뭐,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알 수 없는 상황이라서.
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시민방송 뉴비씨 보도부문의 권순욱 대표였고요. 한 분 더 연결하겠습니다. 어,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 대변인으로 활동했던 안진걸 참여연대 사무처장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전화 연결이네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색다른 시선 늘 잘 듣고 있습니다.
아무튼 네, 그 지금 뭐 그 권순욱 대표 인터뷰 들으셨습니까?
예. 아, 예, 자세히는 못 들었습니다. 예.
예, 지금 이 권순욱 대표를 비롯한 그 많은 분들이 왜 지금 청와대로 행진을 이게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이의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입장이십니까?
아, 그 부분은 제가 여러 번 기자회견이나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그 문재인 대통령님이나 정부에 항의하러 가는 게 아니고, 그건 박근혜 정권은 퇴진시키러 간 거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지금 촛불 시민혁명을 통해서 촛불 시민혁명을 계승하겠다는 정부에 그걸 퇴진하러 가겠습니까?
음,
그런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네,
어, 오히려 지난 촛불 시민혁명에서 하이라이트가 청와대 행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상징이기도 하고, 정말 어, 임시정부 이후로 처음으로 청와대가 백 미터까지 행진한 거였기 때문에 그걸 재현해보자.
네, 네, 음, 예, 예, 재현, 음, 네,
또 예, 재현해보고 어, 국민주권의 상징적인 의식을 치러보자.
음,
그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이나 문재인 정부에서도 어, 적폐청산의 개혁을 앞장서 달라, 철저하게 제대로 해달라는 당부나 호소를 하자는 의견이 꽤 있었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어, 그리고 청와대 방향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시내 방향이랑 해가지고 두 방향을 준비를 한 겁니다. 이렇게 시민들께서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알겠습니다. 예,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부 이제 문재인 정부 항의하러 가는 거 아니냐라는 오해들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제가 그래서 권순욱 대표하고 인터뷰를 하면서도 이게 지금 항의 차원의 청와대 행진이 아니라 적폐청산을 좀 더 잘해달라라고 하는 당부나 격려 차원의 행진으로 받아들일 수는 없느냐 이렇게 질문을 드렸더니 그, 그리고 또 안진걸 사무처장은 또 그렇게 밝히기도 했다고 질문을 드렸더니 그건 논란이 불거진 다음에 변명 차원에서 했던 얘기다 이렇게 일축을 했습니다.
예.
아, 그건 전혀 사실 아닙니다. 제가 방송에서 그 선생님들하고 제가 논쟁하는 건 전혀 바람직하지가 않고요.
네.
전혀 그런 의도가 아니고, 다만 촛불 시민혁명 때도 그랬고 지금 촛불 집회도 그렇고, 이게 방금 인터뷰하신 분이나 제 이들만의 촛불 집회가 아니잖아요.
음. 예.
정말 다종다양한 시민들과 국민들과 정치 세력들이 다 모여서 한 거거든요.
음. 예, 예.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분노하고 불평등과 양극화 민생고에 분노한, 그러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기 때문에 행진하는 분들 중에 일부는 막, 어, 현 정부의 개혁이 미진하다고 지적하는 분이 있을 수는 있죠.
음. 네네. 예. 예. 음.
당연히.
네네.
그런 것은 우리가 당연히 존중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만 행...
그러면 조금 전에 권순욱 대표는 이제 포스터의 내용을 이제 하나의 사례를 들어서 지금 이제 입장을 밝혔는데요. 무슨 뭐 트럼프 방한 반대, 주한미군 철수, 그다음에
그건 전부 다 퇴진행동이 주최하는 행사가 아니고요.
네.
옛날 촛불시민혁명 육 개월 동안에도 그 온갖 사전 행사나 주변 행사가 있었습니다.
예.
또는 집회 외 사후 행사도 있었고 무슨 일박 이일 콘서트 있었고, 그건 전부 다 시민들이나 일부 시민 모임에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음.
그건 저희가 통제할 수도 없고 통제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그 문,
그중에, 그중에 내용이 일부 불편한 게 있으실, 있으실 수는 있죠. 예, 그리고 그런 지적들은 전달되었어요.
문재인은, 예, 문재인은 촛불의 경고를 들어라라고 하는 포스터 문구는 그럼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건 그, 보면 대학생 단체들이 주최하는 거잖아요.
예.
대학생들 입장에서는 촛불시민혁명을 문재인 정부가 잘 계승하고 있지만 개혁이 미진하다.
음. 음. 음.
어, 사드 문제 같은 것도 문제가 있다. 반값 등록금도 아직 멀었다.
예.
이런 지적할 수 있는 건데 표현이 그렇게 좀 격하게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안진걸 처장님의, 음.
그런 부분들은 그런 우려가 있다는 것을 전달해드렸어요. 그분들에게도.
음, 안진걸 처장님의 지금 말씀을 종합을 해보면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포스터 내용이라든지 문구 같은 경우는 비상국민 행동에서 무슨 대표성을 띠고 내건 것도 아니고 일부 시민이나 일부 시민단체가 자발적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통제하기도 힘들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한마디로 정리하면.
예, 지난 여섯 달 동안에도 똑같이 사전 행사나 사후 행사나 주변 행사를 신고하잖아요.
네. 네.
저희는 알려주시잖아요.
네.
그럼 저희는 그대로 취합해서 시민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대신 그 행사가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비판도 하고 그랬었죠.
음.
근데 그게 바로 광장의 특성이잖아요.
네.
그렇게 옥신각신도 하고 갑론을박도 하는 게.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예, 예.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막 논란이 되고 있으니까 촛불 시민혁명 우리 모두의 것이잖아요.
음. 네. 그럼요.
그러니까 어, 내용을 뭐, 어, 조정한다든지 논란을 최소화하기 위한 여러 고민들이 곳곳에서 시민단체들뿐만 아니라 촛불 시민들 사이에서도 어, 활발한 토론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시월 이십팔일 날 다 같이 광화문에 많이 모이는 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다음에 논란을 최소화하는 지혜를 뭐 어제 오늘 내일 이렇게 다들 모으지 않겠습니까?
잠깐만요.
예,
지금 이 말씀은 그러면 뭐 경우에 따라서는 좀 이 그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을 해서 청와대 행진을 그 백지화할 수도 있다 이런 뜻이 깔려 있는 겁니까? 지금 말씀에는?
그건 제가 그렇게 장담할 수는 없고요. 이미 추진해서 열심히 준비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크고 작은 이슈, 이슈가 되고 논란이 되면 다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귀를 쫑긋하고 다른 사람 이야기를 존중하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퇴진운동에 참여했던 이천삼백여 개 단체들뿐만 아니라 촛불 국민이 무려 천칠백만이거든요.
네. 예, 예.
그분들 중에는 청와대 가는 게 문제가 없다. 어, 어, 원래 우리들이 일 년 전에도 그렇게 정말 멋있게 갔는데 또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냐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어, 좀 더 적폐청산과 사회개혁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도 행진해야 된다는 분들도 있고, 부분적으로는 문재인 정부가 좀 더 분발해야 된다, 개혁이 미진하다, 이런 항의성 어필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음. 예, 예. 음, 네. 네. 예.
그런 속내를 제가 통제할 수도 없고 속내를 다 알 수도 없잖아요.
자, 그러면 좀 이제 결론삼,
근데 그런 것이 지금 논란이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어, 이십팔 일 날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을지를 곳곳에서 토의가 진행 중이다.
예. 음.
집단 지성의 힘을 저희는 믿어보겠다 이런 겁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인, 릴레이 인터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취재를 해보니까 이 청와대 행진 여부를 최종 결정을 오늘 밤에 내린다 이런 이야기가 있던데 맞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예정대로 청와대, 청와대 행진을 하는 겁니까?
곳곳에서 예, 일면 어제 결정 안 하고 오늘 결정한다는 것도 너무 힘들잖아요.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예.
곳곳에서 토의가 진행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온라인, 오프라인, 크고 작은 모임, 단체, 개인, 그다음에 우리 색단 시설에서도 토론이 이루어질 정도로요.
그렇죠. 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그 집단 지성, 집단 논쟁의 산물이 뭐 오늘이든 내일이든 모레든 잘 모아지겠죠.
네. 음.
예전에도 촛불시민혁명 때도 행진 코스가 여러 코스가 신고 나 있거나 행진을 금지해가지고 행진 하루, 집회 하루 전날 최종적으로 확정된 적도 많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때도 크고 작은 논란이 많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런 부분들을 다 슬기롭게 잘 일단 논쟁은 하더라도 극복을 했어요. 그리고 광화문은 일단 모여서 저희가 어쨌든 국민주권의 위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세계가 깜짝 놀랄 주권장명이 가능했고 촛불 시민혁명도 가능했고 촛불 정부도 탄생한 것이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네.
근데 그 행진 하나 때문에 이렇게 논란이 커지는 건 바람직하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만약에 청와대 행진을 한다면 우리는 참여를 하지 않고 여의도에서 촛불 파티를 열겠다라고 하는 시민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 이것도 어떤 촛불 속의 어떤 하나의 다양성으로 그냥 그렇게 그러니까 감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예, 당연히 국회나 자유한국당이 지금 적폐 세력으로서 어, 박근혜 체제 비리까지 심지어 비호하는 사람들도 있고 온갖 개혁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쪽으로 가는 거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다만 어, 광화문에 모여가지고 쌀쌀한 날씨에 거기까지 장거리 행진하기 쉽지 않은 조건이 있었던 거죠.
예.
그런 고민이 많은 시민들 사이에서.
예. 예, 예.
사전에 국회에서 할 수, 하고 자유한국당 앞에서 규탄하고 광화문 올 수도 있고 광화문에서 하고 또 일부가 가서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저는 다양한 한 행태라고 생각하고 결의라고 생각하는데 다만 이제 무슨 행진 코스 논란 때문에 광화문 안 오겠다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그, 그런 취지가 전혀 아니다. 일단은 다 같이 광화문에 일단 모이긴 하자.
네네.
이런 호소를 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 곳곳에 토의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어, 지난 육 개월 동안도 온갖 논쟁이 많이 있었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음. 네네.
돌이켜보면 그걸 다 슬그럽게 잘 극복하고 때로는 타협도 하고 조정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음.
그런 과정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진걸 참여연대 공동사무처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벌써 일 년이 됐네요. 이 촛불 집회가 며칠 뒤면 일 주년을 맞는데요. 자, 그래서 이 촛불 집회를 매주 그러니까 준비를 했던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 측이 아, 이번 주 토요일 저녁에 촛불 집회 일 주년 행사를 갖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엉뚱한 곳에서 지금 논란이 빚어지고 있는데요. 어, 단체 측이 청와대로 행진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어, 왜 청와대로 행진을 하는 것이냐 이런 또 반박이 강력히 나왔고 그래서 여의도에서 따로 만난다 이런 이야기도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양쪽 어, 연결해서 각각의 입장을 들어보겠는데요. 자, 먼저 이 청와대 행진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 분입니다. 시민방송 뉴비씨의 이 보도부문 권순욱 대표 연결하겠습니다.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반대하는 겁니다.
예, 예. 그 지금 그 비상국민행동 대변인을 맡았었던 참여연대 안진걸 사무처장이 며칠 전에 어, 그러니까 그 밝힌 내용을 보면 어제군요, 어제.
네.
그러니까 청와대로 행진하는 것이 적폐청산을 당부하는 차원에서의 행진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거든요. 그럼 이런 입장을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그러니까 적폐청산이라는 게 지금 이제 대통령 임기가 오 개월이 좀 지났습니다.
네. 음.
그리고 적폐청산과 관련해서 청와대도 그렇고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열심히 지금 티에프 만들어서 하고 있고 국정원, 검찰 각 기관별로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하고 있는 상황이면 어, 그 적폐청산이라는 것을 한번 일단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 아니냐.
음. 네.
저희들은 일단 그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맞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뭐 왜 반대하시는 겁니까? 청와대 행진을.
예. 저 일단 제가 먼저 어떤 대표성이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촛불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네네. 시민 안사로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사실 이건 지금 갑론을박 논란이 생긴 게 사실 정상입니다.
<laughs> 아, 예, 예.
왜냐하면 사전에 예, 논의된 바가 없잖아요.
음. 음, 그렇죠.
시민들하고 예, 이런 일 주년 행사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시민들하고 어떤 소통이나 대화 같은 게 존재하지 않았죠.
음. 음.
어느 날 갑자기 툭 나왔어요.
네. 네.
나왔는데 그게 시민들하고 지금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 겁니다.
음.
예, 이게 일단 문제의 출발점이고요.
예.
어, 그러면 작년 촛불 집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거냐.
음. 음. 음.
어, 그 다음에 탈원전, 그 다음에, 어, 문재인은 촛불의 명령을 기억하라 등등 어, 정말 다양한 목소리가 있어요.
네. 음. 예. 음.
그러면 청와대로 가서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
네. 음.
그래서 시민들 입장에서는 추론을 하는 거죠.
음.
아니, 가서 청와대 앞에 가서 그러면은 그 문재인 대통령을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촛불의 명령을 기억하라.
예.
근데 그 촛불의 명령이라는 것이 사실 작년에는 박근혜 퇴진, 적폐청산이라는 공통의 그 목표가 있었는데 지금은 주한미군 철수까지 나오고 트럼프 방한 반대라는 생뚱맞은 이야기까지 나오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적, 촛불의 명령을 기억하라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청와대로 가는 게 그러면은 어떤 의미를 가시, 가지는 것이냐라는 그때는 어, 이심전심으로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사실은 시민들하고 이렇게 공통의 목표가 형성이 되면서 공감대가 형성이 됐잖아요.
예. 음. 예. 음. 네. 네.
그때는 박근혜 퇴진이라는 공통의 그 목표가 존재를 했었고요.
네.
그 지금은 어, 지금 행사 내용을 보면 시민들하고 다른 생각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음. 네.
그러니까 그 행사에 대해서 예, 갑론을박이 일어나는 것은 저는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그러면 지금 이 방송을, 이 방송을 공론을 모아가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표님.
예. 네.
자, 그러면 그 청와대 행진은 안 된다 이런 입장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왜 그런, 그 이유가 뭔지 좀 밝혀주십시오.
자, 행진을 할 수도 있겠죠.
네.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지금 주최 측이 내놓은 포스터를 보면요.
네.
어, 거기에 주한미군 철수, 트럼프 방한 반대,
음.